다음은 여자가 바캉스 왔을 때의 행동이에요. 올여름 휴가로 절친 기집애 일, 이 호와 함께 바닷가로 우정여행을 온 여자가 펜션 앞에 도착했어요. 펜션이 알록달록 너무 예뻐요. 잠깐만, 갑자기 여자가 절친 일, 이 호의 손을 잡아요. 그리고는 우리는 바다에서 우리의 우정을 다지기 위해 온 것이다. 맞다. 만에 하나 옆에 있는 남자한테 한 번이라도 눈길 주면 천하의 배신녀로 낙인 찍어 앞으로 삼십 년 동안 오는 연락을 씹을 것임을 다짐해요.
우리끼리 놀기? 그래. 우리끼리
우정여행으로 들뜬 여자들이 숙소에 들어왔어요. 그리고는 지금 당장 옷 갈아입고 바다에 입수하기로 하며 여자가 입수할 복장으로 갈아입으려는데 oh my God. 먼저 옷 갈아입으러 들어갔던 절친 이 호가 완전 온몸이 쫙 드러나는 초비키니를 갈아입고 나왔어요. 아무래도 절친인 우리에게 잘 보이기 위해 저 초비키니를 입었기는 개뿔. 저건 당산밭대로 남자한테 잘 보이려고 고른 것이에요. 웬일이니 파리똥. 아깐 그렇게 우정을 강조하며 헌팅하면 죽는다 해놓고선 저야말로 죽고 싶어서 환장한 모양이에요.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여자가 배신자 일 호의 만행을 알리기 위해 절친 일 호를 기다리는데 oh my 배신자 이 호. 절친 일 호가 비키니 중에서도 가장 튀는 이상한 비키니를 입고 나왔어요. 내가 이런 배신자들을 평생 같이 할 친구로 생각했다니 어이가 없어요. 하지만 여자는 이 중에서 제일 천사인 내가 백 번 참기로 하며 옷을 챙겨들고 화장실로 향해요. 배신자 일, 이 호가 정신없이 꽃단장을 하고 있어요. 이때 끼익 화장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나고 배신자 일, 이 호가 제일 후질 거라 예상한 여자를 반기는데 oh my God God God. 여자가 완전 섹시 비키니를 입고 나왔어요. 머리엔 명품 선글라스, 팔에는 명품 팔찌, 그리고 허벅지엔 앙증맞은 별 모양 타투가 새겨져 있어요. 매의 눈을 한 여자가 친구들과 자신을 쭉 스캔해요. 미스 바캉스 진, 정가은. 역시 이 중에서 내가 제일 예뻐요. 물론 헌팅을 받아주진 않을 거지만 이따 헌팅이 나에게만 들어올 것 같아요. 입수할 복장 완료한 여자는 빨리 나가서 놀기로 해요.
정말이다, 약속했다 다.
여자들이 바닷가에 나왔어요. 이때 그럼 그렇지 헌팅남 일 호가 다가와요.
세 분이서 오셨어요?
역시 미스 바캉스 진인 나에게 제일 먼저 헌팅이 들어올 줄 알았긴 개뿔.
아니, 그쪽 말고.
배신자 일 호에게 헌팅이 왔어요.
저희요?
그 모습을 본 여자는 앵그리버드로 빙의해 우리는 헌팅하러 온 게 아니라고 화내며 남자를 보내요.
재밌게 노세요.
이때 뚜뚜뚜뚜 곧바로 헌팅남 이 호가 다가와요. 근데 헐, 아까 헌팅남 일 호보다 후져요. 패스해요.
바쁘신가 보네. <laughs> 예. 저기요!
헌팅남 삼 호, 아저씨 중에 상 아저씨예요. 패스해요.
헌팅남 사 호. 머리가 내 어깨에 있어요. 이때까지 온 헌팅남들 중에서 가장 후져요.
진짜 가. 어?
물론 절대 절대 헌팅을 하려고 바다에 온 것은 아니지만 점차 급떨어지는 헌팅남들을 보니 여자 셋 모두 이번 휴가를 재미없게 보낼 것 같아 불안해져요. 정말 불안해져요.